너무 좋습니다. 이런 공간이 있어서.
광장에서 뭐 신나게 뛰어놀고 있는 듯한 느낌?
좀 가볍게 만날 수 있는 문화 공간?
주말마다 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<laughs>
한편 부럽죠. 이런 시설이 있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.
부모님들은 단순히 아이들이 체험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다양한 자신만의 작품을 창작해 보는 것을 더 선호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저희 체험관에서는요, 아시아 여러 나라의 자원을 활용한 놀이 체험과 그리고 워크숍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더욱 선호해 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시는 것 같습니다.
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많은 새로운 것을 다 알게 되어서 여기가 참 고마운 것 같아요.
아들하고 같이 주말마다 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<laughs>
기존에 저희들이 전시관 정도 간다 그러면 백화점 내에 있는 조그만 전시관이나 기타 뭐 어디 가다 보면 역이나 이런 데 전시할 수 있는 공간밖에 저희들이 가보질 않았거든요. 근데 와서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광주 시민들한테 굉장히 큰 장점이죠. 더없이 뭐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요?